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또 잘 지냈었습니까? 오늘은 거짓 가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자는 뜻글자 이어서 한자 한자에 그 뜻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글자 전체를 모아서 볼 수 있는 책을 이름하여 글자 자자 책전자에서 자전이라 말합니다. 우리는 중국의 사전을 이름하여 이르기를 옥편이라 하는데 이거는 잘못된 표기입니다. 중국에서는 옥편이라 말 쓰지 않고요, 자전이라고 씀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 이름하기를 옥편은 당신 나라의 글이 구슬같이 편집되어 있다고 해서 옥편이라는데, 이는 어떤 측면에서는 사대주의 사상에서 발원됐다고 합니다. 중국 사람들도 옥편을 쓰지 않고 자전을 쓰는데 우리 또한 입에서 자전이라는 말을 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자는 한 글자 한 글자의 뜻이 담겨져 있는데, 우리나라 글자에서도 문장을 보아서 그 글자의 의미를 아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든다면 배를 타고 갈 때에 배가 고파서 배를 먹었다 라고 하게 될 때에 음높이 또는 장단 이런 것들이 다 있어가지고 이야기해야 확실하게 그 뜻이 전달될 수 있음을 압니다. 같은 배이지만은 처음에 나오는 것은 운송용 배를 말하고, 두 번째 것은 신체의 부위에서 배를 말하고, 세 번째 것은 과일로서 먹는 배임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문장을 보아서 안다는 거죠. 한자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글자 한 글자 뜻이 다 담겨져 있는데, 이 거짓 가짜 역시 예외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거짓 가짜를 갖다가 파짜하게 되게 되면 사람 인변에 빌릴 가짜를 씁니다. 사람이 빌리게 될 때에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때로는 원치 않게 못 갚습니다. 못 가게 되면요, 거짓말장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용례로 쓰는 글자가 가식적이다라고 할 때 이 글자를 갖다가 쓰게 되죠.
또 한 의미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게 되면요, 바로 다름 아닌 관용, 용서라는 말로도 쓰임을 갖다가 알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흔히들 가차없다 라고 하게 될 때 용서 못하겠다 또는 관용 못 베풀겠다 이런 식으로 쓰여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차없다라는 말도 이 세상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임을 갖다가 알 수 있는데, 조금도 손해보지 않겠다 할 때 이 단어 갖다가 쓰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이 단어가 뜻이 두 가지, 하나는 도움이나 물건을 빌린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또 하나는 관용, 용서의 뜻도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한다면은 어떤 측면에서는 손해를 보더라도 때로 내가 불이익을 만난다 하더라도 안고 나아가야 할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내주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공주중앙성결교회 지역번호 041-881국에 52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